여기 블루모텔을 달방을 많이 선호하는 이유는 바로 그렇습니다. 이쪽에 바로 앞에 이렇게 푸른 맛짜장 식당이 있고 바로 앞에 가장 중요한 요 슈퍼가 한 개 위치하고 있는데, 어, 캔맥주 하나를 사든지 담배를 사든지 해도 바로 요 슈퍼 앞을 이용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 소나무 밑으로 내려가면은 바로 그 서핑장 바닷가가 한 도보로 삼 분 정도 내려가면은 나와요. 그리고 이 도로 앞으로 가면은 어 바로 신항만 어 국제 컨테이너 터미널이 나오죠. 가장 중요한 게 요 이제 담배 생필품 살 수 있는 요 슈퍼가 바로 여기 모텔 앞에 위치하기 때문에 아, 편리하다는 점, 그것 때문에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내비게이션으로 찾아오실 때는 용한길 이백십삼 호로 찾아오시면 되고 육칠오오 삼천오백 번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블루모텔이었습니다.